화학공단이 있는 대한민국의 산업수도 울산에서 온 대한민국의 자유보수우파 고등학생입니다. 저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대한민국의 법치와 자유민주주의가 또다시 무너진 날 저는 광화문 광장에 있었습니다. 그 추운 날씨에 윤석열 대통령님과 자유민주주의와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나오신 분들은 거의 모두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었습니다. 그나마 청년들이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탄핵소추안이 가결되었을 때 집회 참여자들의 절망감을 찍기 위해 나온 기자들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한남동, 공수처, 광화문, 부산, 광주에 갈 때마다 일이삼공 청년 청소년 집회 참여자들은 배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 진보당, 조국혁신당, 민노총, 엠비씨, 제이티비씨, 한겨레, 경향신문 등에서는 저희를 극우로 몰아가고 프레임을 씌우지만 이제 더 이상 좌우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제는 친대한민국과 반대한민국의 싸움이고 진실과 거짓의 싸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키는 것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시장 경제체제를 지키고 법치를 지키고 공정을 지키고 정의를 지키고 저희의 미래와 자유와 행복을 지키는 것이고 이것들을 지키기 위해 저희들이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건국과 전쟁, 산업화를 겪으시고 지금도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거리에 나와 싸우시는 육칠팔공 어르신들의 바통을 이어받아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종중, 종북, 반국가 세력이 민주당과 민노총과 거짓을 찬양하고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는 극좌 언론들을 지지하고 진실을 무시한 채 거짓에 따르는 좌파 사공오공 어른들에게 민주당의 폐악질과 헌법 파괴와 내란, 그리고 부정, 선관위의 부정선거, 편향된 언론, 헌법재판소와 사법 카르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의 정당한 이 계몽령을 통해 깨어난 우리 십 대 청소년들이 맞서 싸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호소합니다. 좌파 사공오공 여러분, 아직 깨어나지 못한 일이삼공 청년 청소년 여러분, 이제는 거짓에서 나오시고 진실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간첩법 개정 반대, 대통령실 특활비, 검찰 특경비, 특활비, 감사원 특경비, 특활비, 경찰 특활비, 치안활동비 전액 삭감, 동해심해 가스전 산업 사백구십칠억 삭감, 예비비 반액 삭감 등 국민들의 안전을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미래와 발전을 막으면서 자신들의 월급을 올리는 예산 폭거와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준다면서 인플레이션 조장하고 입법 독재, 사법부 겁박, 민주파출소와 카톡 검열로 자유민주주의를 붕괴시키고 스물아홉 번에 이르는 줄탄핵으로 생긴 국정마비, 무정부 상태를 만들고 오직 이재명만을 위해 움직이는 범죄자 투성이 내란정당 민주당과 그 당원들과 지지자들, 국민들이 개 돼지호입니까?
채용 비리와 배춧잎 일장기 신권 다발 여러 장이 붙고 좌우가 극도로 치우치고 훼손되고 색깔이 다르고 길이가 다르고 인형이 삐뚤어지고 간인이 없고 일련 번호가 없는 투표지들, 조작된 통합선거 명부와 관외 투표의 숫자, 배송 기록들, 이미 많은 국가에서 부정선거에 사용된 선관위의 전자기표기 등 부정선거로 국민들의 주권을 빼앗은 일, 이, 삼, 사, 오 선관위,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관리 이따위 하는 기관과 그 선거들 믿을 수 있겠습니까? 불법 수사, 불법 영장, 문서 조작, 불법 구속 자행하는 공수처와 검찰, 경찰, 대한민국 경찰들은 대한민국의 수사기관입니까? 아니면 민주당의 수사기관입니까? 북한의 지령을 받은 간첩들이 지시하고 국가의 경제, 산업, 기업들을 무너뜨리는 민노총, 기업들이 있어야 기업들이 잘 돼야 노동자가 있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혼란을 일으켜 분열 야기시키는 간첩들과 그 뒤에서 모든 것을 조종하는 중국 공산당 보십시오. 이제는 하이브리드 전쟁입니다. 한계에 초월한 전쟁입니다. 이제는 깨어나야 합니다. 모여야 합니다. 외쳐야 합니다. 반드시 대한민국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백팔 명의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조기 대선 따위 생각하지 말고 이제, 이제는 국회의사당 의자에서 나와 자신들 가슴에 있는 배지 달아주신 국민들 곁으로 와서 목소리 내주시고 함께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국민들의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젠 대한민국의 십 대 청소년들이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